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 재미있는 곳에 가요. 신기한 곳이기도 하고요. PGA 투어 경기 구경하러 갑니다. 여기서 이번 주 목요일부터, 오늘은 토요일인데 이번 주 목요일부터 캐네디언 알비씨 오픈이 열리고 있어요. 아, 보고 싶었던 로리 맥길로이가 오더, 왔더라고요. 그래서 맥길로이하고 임성재 선수가 있어서 그 선수들을 보려고 했는데 둘 다 떨어졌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둘 다 없어요. 지금 맥길로이하고 임성재가 없고 안병훈 선수를 일단 보기로 하고, 선수들이 그 티샷 하는 거 많이는 찍지 못해도 조금 영상에 담아볼까 합니다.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찍어줘. 때 공도 한번 찍어줘. 던디 육 번을 이글.
와, 축하드립니다.
우와, 축하 축하.
근처 도착한 것 같아요. 여기 parking lot인데 골프장은 아니고 골프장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요. 조금 없어서 저런 버스로 골프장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차들 되게 많아요. 어, 태어나서 또 피지에이 구경도 하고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완전히 주차장이잖아요.
그냥 천에 맨
이거 완전히 이제 봉이 김선달인데 이거 주차비 삼십 불이거든요, 하루에. <laughs> 몇 대야 여기? <laughs> 빈 땅에다가. 나쁘지 않은데 이런 장사가. <laughs> 이거 몇, 몇백 대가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사진 찍으라고, <laughs> 여기 화장실하고. <laughs> 알비씨 캐나디안 오픈에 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입구고요. 도착했습니다. 보면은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살짝 한번 저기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입구입니다. 이제 티켓 검사하고요. 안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이제 저쪽으로 같이 그쵸?
이쪽으로 갈까? 어, 짐 검사도 하고요. 여기 가방 큰 거 못 갖고 들어와요.
여기 이쪽이 빠르다.
아, 이제 검사를 하네요. 완전히 공항 검색대 같이 검사를 하네. 가까운 육 번 홀로 왔어요. 누가 올지 모르겠어요. 잠깐 기다려보고 한번 볼게요. 여기는 서비스홀 같아요. 삼백오십 야드. 저기가 그린인데, 아, 이 정도는 저도 잘 치면 파를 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삼백오십 야드인데 딱인데?
승희 씨 벙커를 봐라 진짜.
아니, 저거는 우리가 치면 저 벙커까지 안 가. 그러니까 딱 좋아. 여기 투혼하기가 딱 우리를 위한 홀이야. 얘네들이 위험하지. 등치가 안 커.
얘가 홀, 홀이고.
음, 그릴러.
그릴로
드디어 티박스에 왔습니다. 두 사람이. 음, 유틸리티네, 유틸리티.
유틸리티.
음, 드라이버 안 잡네, 여기는.
첫 PGA 투어 선수 샷을 봅니다. 이야. 유.
Goes forever.
Good shot, nice shot.
Oh, I see that one. Yeah, I see that one.
탄도 죽인다. 탄도가 어, 공이 날아가는 게 바다가 싹 떠버리잖아 그냥.
Yeah. Going
낮게 가다.
바다가 싹 뜨잖아. 일본 홀 티샷 하는 대로 가고 있어요. 안병훈 선수가 열한 시 반 티업인데 지금이 열한 시 십 분이거든요. 그래서 일 번 홀로 걸어가서 안병훈 선수의 티샷을 보고 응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참 걸어왔네요. 아, 여기 이제 일 번 홀 안병훈 선수가 드디어 올라왔어요. 미첼 선수하고요, 키스 미첼하고 안병훈 선수가 한 조네. 열한 시 반 티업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국 선수들 다 떨어지고 안병훈 선수 혼자 남아서 <laughs> 아쉽긴 한데 그래도 다행이죠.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the eleven thirty starting time. Premier sur le théâtre de départ, first on the tee, from Chattanooga, Tennessee, please welcome Keith Mitchell.
우! 드라이버 티샷 파파이브입니다. 이야.
No, he's good, man.
오, 나보다 멀리 가는데?
Next on the tee, from Seoul, Republic of Korea, please welcome Ben An.
와, 멋있게 간다. 이야, nice. 오!
뒤따라가고 있습니다. 티샷 너무 좋았고요. 와, 공이 다르네요. <laughs> 다르긴 달라요. 오백사십 야드거든요. 오백사십이 야드. 아마 그냥 보통 two on을 노릴 것 같아요, 선수들은. 포켓 있는 지점에 삼백 야드인데 다 앞바람이에요. 지금 앞바람인데 다 삼백 야드를 치네요. 앞바람에. 지금 한 중간 정도까지 가서 한번 볼게요. 안병훈 선수 먼저 second shot. 오! Nice! 오, 이야. 파이브에서 저렇게 편안하게 two on을. 이글 찬스다, 이글 찬스. 쳤습니다. 볼게요. 올라가는지. 오, nice! 이야. <laughs> Nice. 그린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약하다.
약하더라.
오케이. 미첼 선수의 이글 펫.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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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들어갔다. Nice. 오, 야, 이글, 예. Nice 버디. 잘했다. 이번 홀 티샷 티박스 쪽으로 갑니다. 약간 밀렸어요. 약간 밀렸어요. Fade가 사백팔십 야드 파포입니다. 잘 쳐야 돼, 여기서. 이런 데서 밀리면은 안병훈 선수 이번 홀 티샷. 카 good shot.
Nice shot.
아, 잘 간 줄 알았는데 저기 있네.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Stand please, quiet please.
오! Get up. Get up. 오, nice on. 오! 야, 아까 턱에서 이렇게 올렸어요. 툭 쳐갖고. 여기가 사백팔십일 야드예요. 파포인데 아까 second에 백팔십 야드 남았을 것 같은데 무슨 뭐 육십 야드 치는 것처럼 저렇게 올려버리네요. 키스 미첼은 올라왔다 다시 내려갔어요. 백스핀 걸려갖고. 보세요, 여기가 와, 상태가 뭐 여기나 저 그린이나 별 차이 없어요. 여기가 우리가 일반 쓰는 그린보다 훨씬 좋아요. 어? 스핀을 안 걸었네. Nice.
Come on out, get in the hole. Get in the hole. Get in. Oh. Whoa. Gimme. That's a gimme on. Get in the hole.
오, nice. 이야, 세이브하네. 세이브 한다고.
Quiet, please.
Nice 파. 삼 번 홀 사백사십 야드. 자, 공이 안 보인다. 오, nice. 이야, nice.
Nice shot.
오.
좋습니다.
여기가 골프장 이름이 티피씨 토론토 오스프레이 클럽인 것 같습니다. 미첼의 second shot. 얼마 안 남았어요. 사백사십 야드인데 제가 볼 때는 백이십 야드, 백삼십 야드. Nice on. 야, 잘 친다. 편하게 치지. 그냥 이게 팔로스 세지 않지? 네가 봐도 앞으로 세게 안, 절대 안 친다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만이야. 안병훈 선수 second shot. <coughs> 툭. 응. 어프로치처럼 치나. Nice. Nice. 백핀인데 갖다 뒤에다 갖다 붙여놨어. 아, 아, 또 꼈다. 살짝, 아, 아깝다. 음, nice 파.
보는 것도 다를 수 있어.
왜 이렇게 못하니? 퍼터를 너무 아깝다.
아, 진짜 너무 아깝다.
버디를.
파쓰리 백오십팔 야드. 저쪽에 내 티샷하고 볼게요. Nice on. 오, 스톱. 그냥 안 보이는데. 어, 온다. 일로 온다. 어. 일단 두 사람 다 on. 근데 뭐 약간 버디 하기는 좀 먼 거리. 안병훈 선수 파쓰리 버디 파 쳤어요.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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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조금 짧고. 맞아. 아깝네. 한 박자 늦었어요. 막혔어요. 여기 막혀서 갈 수가 없어요. 일단 다음 오 번 홀 파포인데 사백구십칠 야드. 티샷을 볼 수가 없네요. 다음 시 화장실 갔다 오느라고 뭐 second shot을 못 봤네. 잘 쳤나? 이거 오백 야드인데. 야, 이런 데는 two on을 가다 보자. 그린 올라가 있나? 둘 다 올라갔나 봐요. 저 그린에서 divot 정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따라가기 힘드네. <laughs> 안병훈 선수가 이십이 네 공동 이십이 오늘 일 언더 삼십 피트 버디 퍼트 놓쳤고, 안병훈 선수의 파펫 오 번 홀 파펫입니다.
저것이 엄청 길겠다.
넣어주세요. 참고로 미첼은 버디에 성공했습니다. Nice par. 어때요? 사람들 되게 많죠? 아마 로리 맥길로이가 예선 탈락하지 않았으면 엄청 많았을 것 같아요. 그래도 불구하고 완전히 인산이네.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려고 합니다. 여기 가서 이제 앉아서 오는 사람들 scanning 하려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십오 불짜리도 공짜로 주는 거야.
<laughs> 좋은데, 어, 세상에나 또 앉아서 또 이렇게 이런 데도 볼 수 있고.
이렇게 들어왔어요. 들어와서 햄버거하고 먹고 있습니다. 여기가 몇 번 홀이었지? 십이 번 홀? 아, 십이 번 홀.
십이 번.
음, 오늘 그린 앞에 단상에 와 있습니다. 저기 이제 팀이 오고 있고요. 어떤 팀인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 앉아서 이제 오는 팀들 손님 맞는 기분으로 응원해 주겠습니다. 칠십오 야드. Second shot 했고요. 백스핀.
백스핀, 백스핀.
오, nice.
내려와, 쭉 내려와. 와, 대단하다.
제가 지금 여기서 세 명 봤는데 세 명 다 버디 잡았어요. 사백칠십오 야드인데 얘네들한테 엄청 짧은 홀인가 봐요. 네 번째, 얘도 버디 찬스입니다. 아담 쉔크. Nice 버디. 네 명 봤는데 네 명 다 버디야. <laughs>
잘하네.
아, 잘 친다. 아, 연습장 가면 나도 잘 칠 것 같은데 지금. 아. 호레이하고 여기 앤더슨이네요. 호에이? 호에이. 호에이의 버디 펫. 지금 시, 공동 십구 등이고요. 리코 호에이. 됐다, 됐다, 됐다. Nice 버디. 내가 여기
뭐, 다 잡아야 되나?
그러니까 저 다섯 명 봤는데 지금 다섯 명 다 버디에요 여기서. 오, nice. 잘한다. 우. 야, 여섯 명 다 버디 했네. Nice. Second 쳤습니다. 그린에 딱, 딱, 딱. 야, 얘도 버디인가요? <laughs> 아니, 이 홀이 무슨 서비스 홀인가 진짜? 피니치가 좋은가? 다 버디야? 버디 못 잡으면 되게 좋아할 것 같아.
어, 한국어 같은데.
아, 그래요?
대런, 대런, 우다, 우.
아, 주, 중국이야, 중국이야. 중국계 미국인이.
아, 일단 미국이네.
쳤습니다. 짧다, 약간.
안, 안 좋아.
아,
어, 뒷땅이야.
뭔가 기, 안 좋아.
아, 뒷땅이야.
잘못 맞았어, 잘못 맞았어.
아, 그린 왔다 갔다 하면서 체력을 다 뺐네. 약간, 약간 뒷땅이었어.
아, 야.
음.
지금부터가 이제 좀 괜찮아. 아담 헤드윈이 Canadian이고, 그 다음에 윈든 클락,
윈덤 클락.
그 다음에 이제 안병훈이가 나온다.
첫 파를 볼 것인가. 데라노의 버디 펫.
약해 보이는데.
어우.
야, 다 굴러오네. Nice par. Nice 버디. 여덟 명 중에 일곱 명 버디. 아담 헤드윈, 캐나다 선수입니다.
아, 닉 켈러. 어.
한번 보죠. 칠십사 야드, 삼백일 야드를 쳤네요. Second shot 어떻게 칠 것인가. 쳤습니다. 그린에 떨어지고 백스핀.
백스핀, 백스핀.
그렇죠. 다음 누구지? 왜 안 나와 이름이? 내가 볼 때는 삼백오 야드에서 삼백십 야드를 쳤고요. 쳤습니다. 안돼, 스핀 걸리면 안돼, 스핀 걸리면 안돼. 아, 짧았어. 보고 온 사람들이 다 짧아.
패트릭 피시번.
패트릭 피시번 버디 펫 십육 피트 오 미터 정도의 버디 펫입니다. 야, 그린 빠르다. 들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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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끝에서 싹 도네. 어, 아담 헤드윈의 버디 펫 사 점 이 피트 Canadian 일 점 사 미터 편안하게. Nice 버디.
다음이
다음이 누구죠?
잭슨 수버 윈덤 클락.
아, 잭슨 수버 윈덤 클락. 잭슨 수버와 윈덤 클락. 그리고 그 다음 조가 안병원 따라 들어옵니다. 미첼 안병원. 기다려보겠습니다. 잠시 광고 보고 오시죠. <laughs>